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요즘 롯데 경기를 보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이기는 경기보다 지는 경기가 많아서 보기 괴로운 것도 있지만 더 핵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미가 없어요. 지더라도 재밌는 경기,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경기, 팬으로 하여금 언제라도 이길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을 주는 경기, 이런 것이 요즘 롯데 야구에 없거든요. 많이 지더라도 앞으로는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경기를 볼 수 있게 만들어주면 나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말입니다. 지금 롯데는 이도저도 아닙니다. 롯데는 투타에서 한숨이 절로 나오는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타격 더블유에이알이 십이, 투수 더블유에이알이 육입니다. 타격과 투수 모두 만족스럽지 않은 전력이지만 그나마 투수력은 중위권의 턱걸이를 하고 있는 반면 타격은 완전히 노답 수준입니다. 최근 롯데의 득점력을 보면 롯데자이언츠가 야구팀인지 축구팀인지 모를 정도죠. 최근 열두 경기에서 삼 승 구 패를 했는데요. 이동안에 롯데 팀 득점과 승패를 보시죠. 경기당 평균 삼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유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양일간 십사 득점을 몰아쳐서 평균이 올라간 겁니다. 이 두 경기를 빼고 계산해보면 경기당 평균 득점이 이 점이 안 됩니다. 아무리 타격의 사이클이 있다고 하지만 매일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답답한 공격 전개, 찬스 때의 삽질을 보고 있노라면 아무리 열성팬이라도 경기에 재미를 붙이기 힘듭니다. 그리고 타자들이 경기당 이 점을 만들지 못하고 있으니까 팀이 경기에서 이기려면 투수들이 무실점 혹은 일 실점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이런 경기는 지난 열두 경기에서 단 두 경기밖에 없었습니다. 나머지 열 경기는 저득점에 아주 지리한 경기를 보게 된 겁니다. 네, 맞습니다. 롯데 문제점은 너무나도 또렷합니다. 롯데는 지금 타격이 문제입니다. 타격도 타격인데 장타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홈런 십이, 이 루타 십이, 장타율은 구입니다. 다득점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장타가 실종된 이런 상황을 바꾸지 않으면 지금처럼 재미없는 경기를 계속 보게 될 겁니다. 지금 상황에 손 놓고 계속 있는 것에 대해서 저도 영상으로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상황임에도 팀은 변화보다는 현상 유지에 힘을 싣는 모양새입니다. 특히 외국인 타자 교체는 정말 할 생각이 있을까요?
List up은 다 해놨다고 하니까 결정만 하면 쉬울 텐데 왜 결정을 안 할까요? 마지막으로 최근 지명 할당된 외야수 한 명을 소개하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스카 메르카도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의 우투 우타 외야수고 좌, 중, 우 모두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다섯 시즌 동안 통산 이백구십팔 경기에 나와서 타율은 이 할 삼 푼 칠 리, 스물여섯 개 홈런, 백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커리어 하이 시즌은 메이저리그 데뷔 시즌인 이천십구 년 시즌이고 이 할 육 푼 구 리의 타율에 십오 홈런 오십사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선수가 롯데와 링크되어 있다는 것도 아니고 이 선수를 반드시 영입해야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정도 선수가 시장에 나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시장에 선수가 없어서 너무나 상황이 안 좋아서 선수를 영입할 수 없다. 이런 것은 점점점 핑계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빠른 결단을 내려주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